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3장 14절부터 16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좀 무서운 말씀인데요. 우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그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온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땅 위에 귀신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정말 시기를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는, 그렇죠? 그런 공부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이런 나쁜 마음을 가진 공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지혜로 공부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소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말씀 우리 같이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짜 할 얘기가 너무 많지만 한 번만 더 한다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3분의 2 나누기 5분의 4, 그렇죠? 이거는 이제 공이나 빵 3분의 2개를 5분의 4 주머니에 담으면 이거는 3분의 2 곱하기 4분의 5가 되는데 이거는 한 주머니에 빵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12분의 10. 또는 약분하면 6분의 5. 빵이 12분의 10. 빵이 10개 한 주머니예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2로 약분하면 2, 2, 6, 12, 2, 5, 10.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6 나누기 빵 6개를 두 주머니에 담으면 빵 3개를 한 주머니에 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주머니인데 주머니는 한 개로 바뀌었죠. 그리고 그러니까 요게 요걸로 이렇게 단순하게 이제 거꾸로 된 것이 아니라, 예, 요거는 엄연히 주머니와 구별되는 빵이라는, 예, 이런 놀라운, 예, 저는 지금도 이걸 보면 참 마음이 설렙니다. 예, 깊은 감동이 있고요. 이런 정말 이렇게 초등학교 수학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있고 굉장히 많은 지혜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100, 10, 1. 한번 보세요. 1원짜리가 10개 쓰면 10이고요. 이거는 이제 10개짜리가 한 묶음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요게 다시 10개 있으면, 그렇죠? 10개짜리가 10개인 100개. 100개짜리가 한 묶음이라는 얘기죠. 예. 그렇다면 이거보다 10분의 1. 그렇죠? 분수했으니까 10분의 1. 그렇죠? 예. 계속 이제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때는 이제 10배가 되는 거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때는 10분의 1이 곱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00분의 1이 되겠죠. 예, 이렇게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거를 한꺼번에 써볼게요. 100, 10, 1. 그 다음에 이제 10분의 1이라는 거는 자릿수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예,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제 10분의 1 단위수가 작아지는 거죠, 이게. 그러면 요거보다 10분의 1 작은 거는 여기다 또 하나를 쓸 수 있겠죠. 근데 요거가 이제 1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이제 점을 이렇게 찍는다는 거죠. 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거죠. 111.11. 그러니까 여기 있는 1은 10분의 1을 뜻하고요. 여기 있는 1은 100분의 1을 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쓰면 100이 있고요. 10, 1, 10분의 1, 100분의 1, 이 정도만 우선 할게요. 그럼 이거는 1이고요. 이거는 0.1. 그렇죠? 예, 요거의 자리보다, 그렇죠? 한 칸 더 작은 자리. 요거는 그거보다도 더 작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
요거는 이렇게 올라가고요. 요게 바로 이제 그 소수를 표현하는 방식인데, 그렇죠? 이런 식으로요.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계속 가면 갈수록 이제 조각의 개수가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거를 한 개라고 하면, 이걸 한 개라고 하면, 요거를 예, 10개로 나눈 거죠. 10개로. 예, 10등분을 한 거죠. 그래서 10등분을 한 거 중에 요 한 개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걸 다시 10개로 나누면, 예, 이렇게 작은 거를 다시 10개로 나누면, 예, 요게 바로 요거라는 거죠. 굉장히 작아지겠죠? 예, 점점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이거 표현을 다르게 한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분수 배우고 나서 바로 초등학교 때 이 소수를 배우지만, 고등학교로 가면, 요거하고 또 다르게, 예, 다르게 요거는 이제 10 곱하기 10이죠. 그래서 10의 제곱, 10이 10 곱하기 10이니까 10을 두 번 곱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10을 한 번 곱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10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10을 한 번도 안 곱한 거. 이게 굉장히 좀 이해하기 힘든 건데 요거는 나중에 또 다 자세하게 다룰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100, 10, 1, 10분의 1, 100분의 1 이렇게 있으면요. 요거는 100은 1분의 100이고 10은 1분의 10이고요. 1은 1분의 1이죠. 그러면 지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는 위에 있죠? 위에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같죠? 그리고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10의 제곱이고요. 이건 10이 하나, 10이 하나도 없고요. 요거는 10이 분모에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거는 지상, 요건 지하로 치면 우리가 지하는 마이너스 1층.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예. 음수를 아직 안 배웠지만 잠깐 이렇게 이런 이렇게 나타내는 또 재밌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뭐 나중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뭐 소수의 덧셈 뺄셈은 그냥 자연수하고 똑같아요. 예, 크기만 달라졌을 뿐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10분의 1을 1로 생각하면, 예, 10분의 1을 1로 생각하면, 얘를 1로 생각하면 얘는 이제 요거보다 10개가, 요게 10개 있으면 이게 되니까 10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1로 잡으면 이거는 10분의 1이 되는 거고, 이거를 1로 잡으면 요거는 10이 된다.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예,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뭐 너무너무 쉬운 거지만 요거는 이제 자릿수끼리, 예, 자리를 맞춰서 이제 계산하면 되죠. 이거는 7이고요. 4 더하기 3은 7, 9 더하기 2는 11이죠. 11이니까 그래서 하나가 올라가죠. 이렇게 해서 내리고 이렇게 하면 되죠. 또 빼는 것도, 예, 빼는 것도 마찬가지로 뭐 0.94에서 23을 빼면 3에서 4 빼면 1이고요. 9에서 2 빼면 7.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것도 왜 이렇게 되는가? 그러면 0.94라는 거는 100분의 94죠. 그 다음에 0.23이라는 것도 100분의 23이니까 결국에는, 그쵸? 100분의 1이 94개, 그쵸? 94개와 100분의 1이 94개와 100분의 1이 23개, 그쵸? 100분의 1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94와 23을 더하는, 예, 몇 개 있죠? 100분의 1이 몇 개 있어요? 117개 있죠? 100분의 1이요. 그러니까 100분의 1이 100개 있으면 1이니까, 예, 1이고요. 나머지는 100분의 1이 10개 있으면 0.1, 100분의 1이 7개 있으면 0.07, 예, 이런 식으로 해서 1.17이 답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결국에는 우리가 크기만 작을 뿐이지 개수가 자연수 개수가 나오죠. 예, 자연수 개수를 우리가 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기만 다를 뿐이지 개수는 자연수로 계산한다. 예. 오늘은 이렇게 또 갑자기 쉬워진 느낌인데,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가볍게 소수에 대해서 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소수도 굉장히 이제 갑자기 또 <laughs> 어려워질 수도 있죠. 예. 어려울 때마다 이건 재밌는 게임이다. 예. 수학 게임이야말로 가장 재밌는 게임이다. 예. 그렇죠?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공부가 아니라 정말 평화롭고 사랑하는 그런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